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사신 비각성 스킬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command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니까 재미도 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선 이동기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하사신의 이동기는 가장 기본적인 사보라는 스킬, 쿨이 일 점 오 초고요. 좌우, 앞뒤 다 사용이 가능하고, 일단 이 사보를 기준으로 여러가지 이동기를 파생시키면 될 것 같아요. 이 사보랑 같이 연계할 수 있는 이동기로 쓸 수 있는 스킬은 일단은 모래긋기 스킬, 그리고 꼬리베기 스킬, 이 두 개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이동기는 사보 이후에 모래긋기, 꼬리베기, 반대로 꼬리베기, 모래긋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command로는 Shift 좌클릭, 우클릭, 아니면은 우클릭, 좌클릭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개인적으로는 사보 이후에 우클릭, 그 다음에 좌클릭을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 이유는 뒤쪽에서 또 말씀드릴게요. 특히 꼬리베기 스킬은 재사용 대기 시간 중에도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킬 중간중간에 우클릭을 이용해서 사용을 해주면 이동기로 이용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너무 자주 사용하면 지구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그렇게 남발하는 건 좋지 않겠죠. 이 다음으로 쓸 수 있는 이동기 스킬은 더블유에프 스킬인 금계 습격 스킬인데요. 이동기 겸 잡몹 처리를 해줄 수 있는 스킬이기도 해요. 더블유에프 우클릭 이런 식으로 나갔고요. 이 금계 습격 같은 경우는 슈퍼아머에다가 반각도 있어서 나중에 피브이피나 사냥에서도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으니까 자주 사용해서 손에 익숙해지시는 게 좋겠죠. 이 사보, 그리고 모래긋기, 꼬리베기, 금계 습격, 이 스킬, 이 네 개 스킬로 이동기를 쓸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지구력은 많이 들지만 이런 식으로도 이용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점프 좌클릭을 누르면 이렇게 앞으로 살짝 이동하기도 해요. 어느 정도 몹과의 거리가 좀 있다고 생각되면 바로 사보를 쓰지 말고 점프 좌클릭으로 시작을 해서 이동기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하사신이 이런 이동기 스킬들이 대부분 지구력을 쓰기 때문에 이 지구력을 중간중간 회복하면서 이동도 될 수 있는 스킬도 활용을 하면은 훨씬 좋겠죠. 하사신 스킬 중에 이 낭명의 모래시계라는 스킬이 있는데요. 점프를 해서 내가 타겟팅한 몹한테 이동을 하는 그런 스킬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메마른 습격이라는 스킬이 있는데요. 이 스킬은 공격력 증가 버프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버튼을 누르면 순간적으로 적의 뒤를 잡는 그런 스킬인데요. 이 스킬 그리고 이 낭명의 모래시계라는 스킬을 연계를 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여기 낭명의 모래시계 스킬은 기술 사용 시 모든 공격력 이십 증가가 있죠. 메마른 습격 스킬에는 공격력 증가 버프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죠. 그래서 각종 이동기를 써서 지구력이 부족한 상태일 때 다음 무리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지구력이 없다 그러면은 이 낭명의 모래시계를 써서 이동을 한번 하고 지구력이 그동안 차겠죠. 거기 몹들 죽이고 다음 무리를 또 순간이동인 이 메마른 습격을 이용해서 이동을 해주시면 돼요. 그동안 지구력이 되게 많이 회복이 돼 있을 거라 다음 몹으로 갈 때는 또 이동기 스킬로 편하게 갈 수가 있겠죠. 이 낭명의 모래시계는 선딜이 좀 있어요. 이 선딜을 좀 캔슬을 하기 위해서 사보를 전에 먼저 쓰고 낭명의 모래시계를 쓰시면 어, 선딜을 좀 줄일 수 있어요. 이 낭명의 모래시계가 후딜도 굉장히 긴 편이에요. 근데 이 꿰뚫는 칼날 돌개를 이용하면 후딜을 조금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보, 낭명, 돌개 이런 식으로 후딜을 좀 캔슬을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메마른 습격도 공격력 버프가 있는 상태에서 적의 뒤를 잡는 건데요. 낭명이나 아니면은 흑정 흡수 이것도 되더라고요. 흑정 흡수한 다음에 쓰면은 이렇게 뒤를 잡아요. 사라졌죠, 공격력은. 아니면 이 금계 투척 아래 우클릭 이 스킬을 쓰면은 또 공격력 증가 버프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건 타격을 성공을 해야 돼요. 이렇게 타격을 성공해야 발동이 돼요. 자, 이동수단을 알아봤으니까 이제 공격 스킬들을 알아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공격 스킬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게요. 첫 번째, 이동기에서 연계되는 스킬. 두 번째, 제자리 광역 스킬. 이렇게 나눌 건데요. 제가 초반에 이동기로 쓰는 스킬들 사보, 우클릭, 좌클릭 이렇게 이 모래긋기를 마지막으로 사용한다고 했죠. 이 모래긋기 다음에 참살 그리고 능선베기가 선딜이 모두 줄어들거든요. 자, 이제 이동기 다음에 모래긋기 다음에 사용을 해볼게요. 능선베기 캔슬, 캔슬. 이 연계를 이용해서 몹한테 다가가서 광역 데미지를 입히고 다음 무리로 이동하는 식으로 사냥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능선베기 같은 경우는 사보 이후에 바로 사용하기도 해요. 그리고 참살 이후에는 스페이스바 누르면 여기 아래 영역이라는 스킬이 나가는데요. 범위도 넓고 괜찮은 것 같아요. 첫 번째 사냥 콤보 사보, 우클, 좌클, 시프트 좌클, 스페이스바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콤보 기억을 하시고요. 두 번째 사보, 시프트 우클, 능선베기 아니면은 사보, 우클, 좌클, 능선베기 이런 식으로도 사용하시고요. 이게 두 번째 콤보. 세 번째 콤보는 아까 했던 거죠. 사보, 낭명, 회오리, 회오리 이후에 몹이 남아있다 그러면은 더블유에프, 우클릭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네 번째 콤보는 이 낭명 스킬을 이용해서 공격력 버프를 받은 상태에서 이 메마른 습격을 이용하는 건데요. 메마른 습격 이후에 사도강림을 써주시면 돼요. 낭명을 써서 공격력 버프를 받고 다음 우리 바로 이렇게 사도강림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가지 콤보를 돌리시면 되는데요. 돌리다 보면 지구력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 사이사이에 이제 스킬을 쓸 수 있는 게 있는데요. 바로 여기 밑에 세 개 광역 스킬들이에요. Shift Q, Shift E를 많이 쓰고요. 내가 스킬을 쓰다가 command가 꼬였다 그러면은 이 R의 숨결을 써주시면 돼요. 이 부름받는 칼날은 범위가 조금 좁은 대신에 순간 데미지는 더 좋고요. 이 유사 스킬은 순간적인 데미지는 조금 낮은데 범위가 좀 많이 넓어요. 이 두 개 스킬이 쿨이 십오 초, 십사 초라서 앞에 말씀드렸던 네 가지 콤보 사이사이에 꾸준히 써주시면 지구력도 회복되면서 광역 데미지도 줄 수 있는 어, 그런 스킬이에요. 그러면 직접 사냥터 가서 한번 해봐야겠죠. 기술 특화는 참살의 문공 적중, 낭명의 치명타 공속, 참살이랑 낭명만 이렇게 하시고 나머지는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아요.